자, A에서 B까지 가는 함수 개수. 자, A에서 B로 대응되는, 자, 보세요. 자, 거기 뭐냐면 가조건을 좀 봐봐. 가조건에 의하면 숫자가 크면 함수값도 크대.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결정해야 되는 거는 정의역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요. 자, 일, 이, 삼, 사, 오가 어디에 대응되는지 얘네가 각각 대응되는 숫자, 요 다섯 개의 숫자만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맞죠? 그런데 가조건에 의하면 어떤 상황이냐면 요렇게 대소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 오케이? 그럼 가만 있으면, 가만 있으면 우리가 숫자, 나조건이 없다고 생각해봐. 가조건만 있으면 몇 시 몇 얘기해봐. 가조건만 있어. 이 조건만 있으면 함수 개수가 몇 개냐고.
십, 십육, 십칠 번.
B집합을 봐. B집합에 원소 몇 개야? 그게 공역이잖아. 공역에 원소 몇 개 있어? B집합 보라니까? 아홉 개 있잖아. 아홉 개 중에서 지금 몇 개 필요해? 다섯 개. 아홉 개 중에 다섯 개 뽑기만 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난 뽑는 것만 하면 되잖아. 가조건만 있으면. 이해한 거야? 이제 나조건이 있다니까. 그래서 구시오가 아니고요. 이제 나조건을 봐. 나조건 봤더니 이렇게 다섯 개 숫자를 다 더했더니 합이 짝수래. 얘들아, 자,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배경 지식이 있어요. 합이 짝수냐 합이 홀수냐는 짝수가 결정합니까? 홀수가 결정합니까? 홀수입니다. 짝수는 백 개가 있든 천 개가 있든 아무 영향이 없어요. 짝수는 셀 필요도 없어요. 카운팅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홀수만 세면 돼요. 홀수가 몇 개? 홀수가 몇 개? 짝수개, 짝수개. 이거 알아두셔야 돼. 배경 지식. 어? 얘들아, 이 배경 지식 알아야 돼. 어떤 숫자를 막 합해. 근데 그게 홀수냐 짝수냐는 여러분들이 짝수를 셀 필요가 없어요. 응? 무슨 얘기냐면 일, 이, 사, 육, 팔, 칠 이게 짝이니 홀이니? 라고 물어보면 이, 사, 육, 팔 세지 말라니까요. 아무 의미도 없다니까. 홀수가 몇 개 있니? 두, 그럼 짝수야. 오케이? 배경 지식 알아야 되는 거야. 경우의 수에서. 자, 그래서 홀수의 개수를 센다는 거야. 그래서 홀수가 짝수개냐 홀수개냐, 홀수의 개수에 따라서 얘가 짝홀이 정해진다는 건 좀 아셔야 돼요. 오케이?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상황은 합이 짝수야. 그 홀수가 짝수개 있어야 돼. 그럼 잘 본다. 여기서 지금 일서부터 구까지 있잖아.
공역에 있는 숫자가. 그래서 여기서 홀수가 지금 누구 있는지 봐. 일, 삼, 오, 칠, 구에서 다섯 개 있다. 그다음 짝수가 몇 개 있냐면 이, 사, 육, 팔에서 네 개 있어요. 개수 자, 다 확인하시고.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것 좀 볼게. 홀수가 짝수가 있어야 돼. 그럼 홀수가 몇 개 있으면 되나요? 라고 했을 때 홀수가 영 개. 영도 짝수예요. 짝수개야. 홀수 없이 짝수로만 다 이루어져 있어도 괜찮은데 다 못 넣어. 어차피 다섯 개나 있는데 여기 네 개밖에 없잖아. 그럼 홀수가 어떻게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요. 그럼 홀수 몇 개? 그렇지, 두 개. 홀수 두 개면 짝수 몇 개 필요하니? 세 개 필요한 거 아니야? 어? 오케이. 그 다음 또는, 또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홀수 몇 개? 그렇지, 네 개. 홀수 네 개, 짝수 한 개로 채우면 된단 말이야. 됐어? 자, 이제 한다. 자, 홀수 두 개 뽑아. 몇 시 몇? 오 씨 이, 오 씨 이 뽑았어. 짝수 세 개 뽑아. 몇 시 몇? 사 씨 삼. 야, 이제 뽑았다, 뽑았어. 뽑았어. 그럼 내가 나열하는 거야? 아니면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나열해? 제가 나열해야 돼? 아니면 지가 알아서 들어가? 생각해보자. 헷갈리잖아. 이렇게 헷갈릴 수 있어. 그럼 항상 예를 드는 거야. 경우의 수는 예를 들어. 그래서 홀수 중에서 두 개 아무거나 뽑아. 뭐 일하고 오 뽑았다. 자, 짝수 중에서 세 개 뽑을게. 그냥 이, 사, 육 뽑았어. 이렇게 해서 제가 다섯 개 숫자를 뽑아놓은 거야. 그럼 이걸 가지고 제가 여기 동그라미 친 다섯 군데에다가 막 나열할 것 같아? 아니면 지들이 들어갈 것 같아?
날 지들이 들어가.
지들이 들어가요. 제일 작은 게 일, 이, 사, 오, 육 이렇게 순서대로 지들이 알아서 들어간다니까? 제가 나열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해갔어? 오케이. 자, 그럼 또는 이거 불러. 이것도 그냥 뽑기만 하면 알아서 들어가겠지, 지들이. 자, 홀수 네 개 뽑아. 오 씨 사. 짝수 한 개 뽑으세요. 사 씨 일. 됐죠? 얘가 십이죠? 얘가 사입니다. 사십이고요. 얘 오입니다. 오, 사, 이십이요. 더해서 몇 개? 육십 개. 이렇게 하시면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됐니? 여기까지.